안녕하세요, 개미주방입니다. 예, 오늘도 여전히 시장이 좀 많이 흔들리는 음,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어, 지수의 느낌이 좀, 아, 지수가 아니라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점점 이제 개인 매매 장세로 좀 돌아가는 것 같아요. 지금 수급주들이 대부분 보면 음, 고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조금 수익 실현이 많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시장의 흐름이 조금 전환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오늘 이제 이것저것 종목들을 살펴보다 보니까 어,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지수나 이런 설명을 하기보다도 앞으로 이제 나오게 될 정책과 테마주들 좀 알아보겠고, 어, 어제 말씀드린 종목 포함해서 좀, 어, 종목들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이제 지난번에 어, 관심으로 드렸던 이제 아모센스가 어, 계단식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상한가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 음, 뭐 여기는 지금 투신 매수로 잡혀 있는데 시간대별로 조금 다르긴 해요. 어, 매매 종합되는 분위기가. 그래서 일단 분위기는 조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아모센스 어, 처음에 이제 고점 물량까지 다 정리하면서 상한가로 바로 직행하는 모습인데 다음 주에도 한번 좋은 흐름 나올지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동원시스템즈 여전히 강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신고가 지속적으로 노리는 모습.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디지털은 여전히 이제 등락폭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점에서 요건 좀 등락폭이 커요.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올라갈 때도 십 퍼센트, 내려올 때도 한 십 퍼센트 요 정도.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참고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산업 예, 상단 매물대 돌파 구간 기대되는 구간이고요. 자, 켐트로닉스가 오늘 이제 매물대 상단을 조금씩 먹어주고 있어요. 오늘 거래량 좀 많이 붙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유피씨 관련주로 어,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어, 갤럭시 플립 관련해서 언더 패널 카메라, 네, 그런 이슈로 말씀드렸는데 어, 자율주행 쪽도 엮여 있고 아무래도 음, 고점 돌파하는지 좀 기대되는 구간입니다. 오늘은 외국인의 강매수, 그다음에 투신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네요. 자, 그리고 바이오리더스, 네, 반등 천천히 진입하는 구간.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인성정보가 박스 구간을 깨면서 좀 올라왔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중요한 구간으로 볼 수 있는데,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자, 마찬가지로 제가 음, 원형바닥 구간이죠. 네. 갈지 에, 좀 기대되는 구간이고요. 자, 근데 이거를 월봉으로 봤을 때 자, 거래량이, 아, 연봉이네요. 자, 일 년으로 단위를 봤을 때도 지난해에 거래량 다 넘어섰고, 자, 올해도 지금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 보시면 월봉으로 봤을 때는 거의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걸로 보이시거든요. 음, 그래서 아, 어, 진짜 정책으로 이어가면서 어, 한번 큰 흐름이 나와줄지 좀 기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오늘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자가치료 관련해서 음, 재택치료 관련해서 이제 뭐 정식 그 정부에서 이제 정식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게 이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관련해서 오늘 좀 이슈가 붙으면서 올라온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정책 관련주로 엮이면 어, 좀 유심히 봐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투신 강매수 들어오면서 어, 고가 돌파하는 모습 나왔고요. 음. 자, 오늘은 어, 팔 일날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좀 강세를 이어갔어요. 아, 오늘 그 나스닥 증시에서도 여행주가 강세를 보였는데, 음, 지금 부스터샷 개발이 완료되면서 모더나에서 네, 관련 어, 그 코로나 소비주들 하고 여행 요런 관련주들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국내 증시도 역시 영향을 받는 모습이고요. 자, 아이비 김영 오늘 박스권 상단 지속적으로 두드려주는 모습입니다. 음, 교육 관련주로 돼 있죠. 네, 이것도 정책으로 엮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외에 이제 어, 동양생명 연기금에서 강매수 들어오면서 오늘 어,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이것도 어, 그대로 쭉 갈지 아니면 단기 지금 과열 구간인데 조금 조정을 주고 다시 어, 올라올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구간이고요. 다음에 이지, 어, 자, 오늘 뭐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어, 지금 오늘 이제 사업하는 여기가 가스 관련 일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어, 천연가스 가격이 지금 연중 최고치를 계속 기억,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에스케이가스라든지 이원 같은 종목들이 수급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인데, 어, 아무래도 그쪽으로 좀 엮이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제 확실치는 않은데 테마주 시즌이다 보니까 테마로 엮일지 아니면 똑같이 가스 테마로 갈지 조금 기대되는 구간입니다. 어, 사업적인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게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흑자 전환을 좀 실적이 좀 좋아졌네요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천연가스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가스값 상승으로 조금 매출과 이어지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좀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애경유화도 좋은 흐름 나왔고요. 아이마켓코리아는 이제 거래량 죽은 봉, 예, 눌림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음, 보통 눌러주고 가는 경우도 많은데 좀 기대해 볼 만한 구간입니다. 자, 오늘 이제 눈에 들어왔던 종목은 많지가 않았어요. 오늘 기존에 어, 정리가 많이 된 모습이고, 조금 오늘은 이제 현대미포조선, 어, 조선주들이 보통 또 다른 종목들 조정받을 때 또 한번 돌리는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요 조선주 올해 마찬가지로 최대 실적 다들 기대되는 구간이잖아요. 음. 자, 흑자 전환했고, 자, 내년과 내후년까지 아주, 어, 매출이 좋을 것으로 예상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조선주들도 한번 지금 다시 반등하는 구간이 될지 기대해 볼 만 하겠고요. 자, 요 박스 구간 돌파했을 때 지금 쌍바닥 정도 느낌은 갖고 있습니다. 연기금 매도도 많이 줄은 모습. 그리고 이제 뉴파워프라즈마라는 종목이 있는데 오엘이디 관련주예요. 그래서 장비 그 오엘이디 장비 관련주인데 어, 특수 기술이 좀 있다고 해요. 어, 오엘이디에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쪽. 그래서 어, 장비주 쪽으로 지금 매출이 조금 크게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음, 아무래도 올해 최대 매출을 갱신하지 않을까 좀 생각해 봅니다. 작년 이제 천팔십팔억, 근데 올해 벌써 이 분기 만에 어, 별도로 보면 어, 사백, 사백억, 오백억이 조금 안 되네요. 네. 근데 올해 이제 매출이 좀 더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 어, 공장 증설하는 업, 지금 업계가 많다 보니까, 음, 그 삼성에서도 지금 디스플레이 장비 오엘이디 투자가 좀 있다 보니까 그런 쪽도 한번, 어, 생각해 볼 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 굉장히 좋았고요. 지금 오랜 조정 끝에 지금 신고가 노리는 모습인데 다음 주 흐름 좀 지켜볼 만 할 것 같아요. 자, 그 외에 이제 오늘, 음, 기본주택 관련해서 어제 말씀드린 뭐 일성건설, 이건홀딩스, 그 다음에 케이디, 벽산, 아, 케이디는 어제 말씀드렸구나. 시공테크, 요 네 종목 정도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일성건설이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상한가가 나왔는데, 음, 아무래도 이재명 쪽 흐름이 좀 살아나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건자재 쪽, 뭐 이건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삼호개발 뭐 이런 쪽도 지금 눈여겨볼 만하고요. 인테리어 관련해서는 라이온캠텍이나 일전에 강했던 게 라이온캠텍, 그리고 국보디자인, 예, 요런 회사들을 좀 눈여겨볼 만합니다. 시공테크까지. 네, 요 회사들이 이제 인테리어 대표 업종이고요. 어, 그 다음에 가구 쪽, 뭐 하츠나 엔엑스, 네, 요런, 어, 섹터들도 좀 받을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택 관련해서는 단순히 그 건설주들만 딱 짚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인테리어 자재, 뭐, 아, 원자재, 인테리어, 그 다음에 가구들까지 뭐 그런 식으로 순환매가 돌을 수 있으니, 그, 돌 수 있으니까 그런 쪽도 관심 가져서 한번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주말 동안에도 한번 다른 정책 나올 만한 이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고, 어, 음, 오늘 또 일성건설로 수익을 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뭐, 네, 수익 나셨으면 축하드리고요. 음, 내일도 또 이 시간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